네, 드로퍼 3편까지 왔습니다. 아까 영상을 실수로 또 삭제해서 3편까지 왔네요. 네, 아까는 dropper를 깨지 않고 싸우기만 했는데 이번에도 그럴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빨리 죽이러 가. Let's go. Yeah. 씨. 됐어, 됐어, 됐어. 여기에?
밖에 나왔나?
아니.
네, 구하라고 못 쓰네요.
예. 영어 좀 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. 예.
You die라고 쓰는 거 아니야?
No. M. 구하 is 배보, 배보.
아, 제보. 제보. 감히 제보라고?
인정, 인정,
노인정?
인정.
노인정. 그 계단 올라오고 있나? 나서?
내가 재밌는 걸 보여주겠어. 자. 나 널 죽일 뻔했어. 아니, 죽였어, 이미. 응? 아, 올라가야겠다. 나 무기 일단. 근데 널 죽이고 싶어. 죽여도 돼?
아니요.
죽일게.
아니요.
죽일게.
아니요.
죽일 거야. 어디서 맞는 소리가 들려?
거미한테 맞고 있다.
거미? 야, 난이도 올렸나? 아닌데? 거미랑 싸우고 있어. 또 전화 왔어?
맞죠?
누구야? 아, 제이슨님.
아, 저기요, 배고파요.
배고파?
네.
난 배 안 고파. 아, 수고? 형님한테 뭐라 했어? 여보세요?